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사주감명 해보겠습니다. 사주는요, 병년에 태어났고 기해 갑신 갑술입니다. 해월생이니까 동절생입니다. 아, 동절의 수화를 말씀드리면 동절에는 갑목으로 정화를 인화를 해서 어, 신금을 재련을 하고 그리고 임수를 유통을 하는데, 이 정화 임수의 수화를 무토나 술토가 있어야 예, 중화를 해주고 실천하게 해줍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술 중에 정화가 있고요. 대운에서 정화를 또 만났죠. 그래서 동절의 수화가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거기에다 또 이제 춘 하나의 병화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동절의 정화에 병화까지 있으면 대개 어떤 일을 하냐면 건강이나 의식주 분야에 적성을 가지게 됩니다. 의식주 분야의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제 간호사예요. 간호대를 졸업을 하였는데 이분이 이제 간호사의 길을 가기보다 보건교사 임용을 봐서 지금 학교에 계시는 보건교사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동절에 어, 신금도 있고 또 이렇게 경금도 있죠. 술 중에 신금도 있지만 경금도 있습니다. 경금도 있어서 예, 노약자를 상대를 한다. 그러니 간호사 직업이 잘 맞는다라고 예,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격을 보시면 격은 예, 해월생인데 이제 투간하지 않았고요. 편인격입니다. 네, 편인격은 항상 어, 편인의 왕세를 이제 판단을 해 봅니다. 그래서 어, 편인의 왕세를 보고 먼저 무엇을 취할 것인지를 판단을 하거든요. 근데 편인이 지금 투간을 하지 않고 그리고 어, 비견도 있고 그러니까 예, 편인이 쇠하죠. 그래서 편인이 쇠. 편인이 쇠하면 이제 살인 편관으로 살인상생 해야 합니다. 네, 그러니까 편관을 만나서 지금 살인상생을 하고 있죠. 이렇게 편관이 있어서 예, 금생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편인이 여기 식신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식신이 있으면 도식을 합니다. 네, 도식을 하게 되죠. 그럼 이 사람이 자기가 도식을 하기도 하지만 네, 도식된 자, 도식된 사람들을 조사하거나 관리하거나 감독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분은 도식된 사람들을 예, 도식된 사람들을 관리 감독하는 거죠. 예, 관리하는 것이니까 보건 선생님이 맞는 것이죠. 예, 약자를 보건, 어, 보호 관리하는 것이니까 보건 선생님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 편인이 쇠한데 일단 편재가 있죠. 그래서 어, 편재가 있어서 편인 재화 하려고 하니 비견이 편재를 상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편재가 있어서 편인을 편인 재화하고자 하지만 비견이 있어서 지금 예, 쟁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비견이 비견이 편재를 어, 제하고 있으니까 편인재화가 불가합니다. 그렇죠? 만약에 편인재화가 됐으면 이 사람 자체도 예, 활인공덕자가 되었겠죠. 뭐 약자를 치료하고 보살피거나 이런 일을 했을 텐데 예, 비견이 있어서 편재를 상극하니 예, 편재의 편인재화는 불가하고요. 여기 이제 정재가 있습니다. 그러면 정재가 정재가 편인을 재화하면 이때는 어, 자기가 어, 편인 예, 사람을 살리거나 어, 보살피거나 약자를 치료하는 그런 일이 아니고 그런 일을 하는 국가자격증 소지자의 보좌를 하게 됩니다. 보좌 역할을 하게 된다. 그래서 어, 간호사가 국가자격증 소지한 사람들의 보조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사주는 먼저 살인상생하고 그 다음에 정재로 예, 편인을 제하는 그런 사주입니다. 그래서 아, 여기는 비견으로 어, 상극을 당해서 여기 있는 것으로 이제 정재로 예, 편인을 재화해서 어, 어, 의사들의 어, 일을 보좌하는 그런 일을 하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자기의 그 가지고 있는 사주와 잘 맞는 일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사주의 궁통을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궁통의 용을 한번 보면 어, 갑목이 해월에 태어나면 경금과 네, 갑목이 이제 해월에 태어나면 맨 먼저 경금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정화가 있어야 되고, 또 조화를, 아, 조후를 위해서는 병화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해월이니까 또 무토가 용입니다. 여러분 이게 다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해월에는 이제 갑목에게 이러 이러 이러한 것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 경금은 뭐 하는 것이냐면 갑목을 벽갑을 해야죠. 그래서 갑목을 벽갑을 해서 재목으로 탁 만들어서 정화를 인화하게 합니다. 그럼 이 사주는 신중에 경금이 있어서 벽갑을 하니 경금이 천간에 있으면 최고의 전문가가 됐을 텐데 최고는 아니어도 예, 벽갑을 해서 전문가가 됩니다.
그 다음에 정화는 경금을 또 재련해서 수준 높은 기술을 갖추게 하는 것이죠. 그럼 이제 이렇게 술 중에 정화도 있고 정유대운의 학습기 대운에 두 번째 대운에서 정유를 만났으니까 정화를 인화하고 그리고 재련해서 전문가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간호사가 전문가이죠. 그 다음에 병화는 조후예요. 이제 추워지니까, 예, 추운 겨울이니까 조후에서 일간에게 이제 적극적으로 직업을 활동을 하고 희망을 가지고 또 그리고 유리한 환경에서 어, 살아갈 수 있도록 조후를 제공해 줍니다. 그 다음에 무토는 어, 해수, 그러니까 해중의 임수를 제해서 미래를 대비하는 정신과 그리고 또한 어, 풍요를 제공합니다. 그럼 이제 이 사주는 비견 갑목이 이제 어, 어, 술주 무토를 제해죠. 그래서 어, 풍요를 가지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대개 이제 어, 편인격은 음, 결혼을 해도 자기가 이제 집안을 어, 책임지고 생계를 어, 책임지는 일들이 많이 있어요. 저도 역시 그렇고. 그래서 이제 어, 이분의 남편은 이제 사업을 한다고 하지만, 그리고 되게 바쁘지만, 이렇게 이제 집안의 생계에 큰, 커다란 도움을 주지는 어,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풍요를 누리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네, 이렇게 해서 어, 네, 음, 갑목 사주를 통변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